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파워렛저 코인입니다. 파워렛저 코인 피투피 어떤 겁니까? 자, 개인 간의 에너지를 피투피로 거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게 파워렛저 코인입니다. 자, 그만큼 코인 시장에서 실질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는 코인을 꼽으라면 파워렛저 코인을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고갈되고 있죠. 자, 그런 부분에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서 개인 간 개인 간의 거래가 가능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 그만큼 확실한 메리트를 갖고 있는 코인도 드물거든요. 자, 오늘 파워렛저 코인 상승력이 삼 영업일째 연속적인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다. 급하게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정폭도 크게 가져오고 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파워렛저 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또한 매도 시점은 어떻게 잡아야 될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관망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날짜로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만 상승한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상승력을 갖고 왔다가 다시 한번 엄청 조정폭, 다시 한번 상승력을 이렇게 N자형으로 갖고 가고 있다. 자, 이런 짧은 N자형 폭 상승력은 다시 한번 급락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지만 여기 보시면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과 동시에 상승력이 높아졌다. 누가 들어왔습니까? 고래가 유입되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난번 거래량 또한 마찬가지지만 어느 시점이었습니까? 여기 삼백칠십오 원대 라인을 꾸준하게 유지하다가 재차 상승력을 갖고 왔고 오백팔십 원대에서 한번 조정폭, 다시 한번 상승력을 갖고 왔을 때는 칠백팔십 원대 여기 라인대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어떻게 관망을 해야 될까? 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주봉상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느 시점의 고점입니까? 바로 구백구십 원 라인. 여기 라인을 어떻게 뚫고 올라가는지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고 이 시점에서 우리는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지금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 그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난번 상승 때 어땠습니까? 이런 계단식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인 상승폭을 가져왔어요. 마찬가지로 하방 압박을 갖고 왔고 기나긴 세월 동안 백팔십오 원과 삼백팔십 원대 라인을 유지했고 이 라인을 뚫었을 때 어떻습니까? 상승폭은 재차 가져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이 파워렛저 코인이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굉장히 어려울 때 하방 압박을 갖고 왔거든요. 자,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코인 시장의 폭락장에 오십 퍼센트가 뛰었던 게 무슨 코인입니까? 바로 파워렛저 코인입니다. 자, 친환경 에너지를 사고 파는 당근마켓이다 라고 보시면 편하게 생각하게 되는데, 자, 우리나라처럼 해당되는 한국전력에서 모든 에너지를 준비하고 있는 부분과는 달리 해외에서는 그 이야기가 틀려집니다.
해외는 해당되는 고갈되는 자원을 통해서 태양광 설치를 한다. 태양광 설치를 통해서 개인 간 개인 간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거래한다. 이 시스템은 굉장히 많이 유명합니다. 한국과는 전혀 틀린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워렛저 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먼저 판단해 보시면 해외에서 어떠한 움직임을 같이 가져가고 있나. 이 창시자가 호주의 연구가입니다. 호주의 연구원이 어떠한 부분으로 만들어냈는지 그 부분 또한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앞으로 시장 한방은 어디까지 움직일 것이다. 계속 올라가는 코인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 떨어지는 코인도 절대 없죠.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는 코인이라면 이야기가 틀려진다는 거. 지금처럼 칠백팔십 원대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칠백팔십 원대를 어떻게 유지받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급하게 올라간다고 매수하고 떨어진다고 매도할 필요 없이 매수와 매도의 관점, 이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걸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확인을 먼저 해보시고요. 파워렛저 코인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제가 해당되는 이 모든 부분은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은 하나씩 하나씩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신 것처럼 파워렛저 코인 들어갔는데 언제 매도할까? 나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가 있다면 추가 매수하고 싶은데 언제 들어갈까? 이 모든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직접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 문자도 무료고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대응을 받으시면 어떻게 틀려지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되니까 모멘텀은 무엇일까? 매수와 매도의 비중은 어떻게 가져갈까? 체크를 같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파워렛저 코인 상승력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근데 계속 올라간다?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조정을 주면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봉상 보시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계단식 상승력을 보여줬고 여기 칠백팔십 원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할 필요도 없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여기에 있거든요. 자, 그러한 부분들도 하나씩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파워렛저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먼저 모멘텀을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파워렛저 코인은 아이오티에 들어갑니다. 아이오티가 뭡니까? 해당되는 부분은 사물 인터넷이죠. 인터넷을 기반으로 모든 사물을 연결해서 정보를 상호 소통하는 지능형 기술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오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아이오티 인덱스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이 바닥에서 이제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이오티가 파워레저가 이 인덱스 지수를 추종한다 라고 한다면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이제야 올라가고 있는 부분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는 그 부분을 판단하면 좋겠죠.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고점 아닙니까? 라고 판단할 수 있으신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어느 시점입니까? 여전히 이 바닥 구간을 이제야 뚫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엄청난 상승력과 함께 삼천 원대까지 돌파했던 게 바로 파워렛저 코인이었습니다. 근데 하방 압박을 많이 받았고 긴 시간 동안 엄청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지금 여기 박스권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근데 특이점이 있죠. 여기 핸드폰으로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건데 밑에 부분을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폭적으로 되어 있어요. 거래량이 여기에서 주입되었다. 그건 무엇을 말합니까? 고래가 유입되었다라고 우리는 판단을 하죠. 고래가 이렇게나 이 저점에 매수를 했다. 우리는 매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매집이란 게 뭡니까? 매집은 매수와는 틀립니다. 사는 거는 똑같지만 매집은 확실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매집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처럼 이 시점에 계속적인 매집 라인을 구축했다라는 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다시 한번 슈팅 구간이 더욱더 크게 나올 거고 그 부분을 통해서 고래들의 수익 구간을 가져가기 위해 매집을 긴 시간 동안 했다라고 판단하시면 너무 좋죠. 자, 근데 지금 현재 시장이 어떻습니까? 하방 압박을 엄청나게 받는 시장이에요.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렸지만 코인의 폭락장에서도 오십 퍼센트 뛰었던 파워렛저 코인 왜 이렇게 뛰었을까? 실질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는 게 바로 파워렛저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에너지라는 부분, 우리가 주식으로 치면 이차 전지, 전기자동차 왜 이렇게 쭉쭉 올라갑니까? 당연하겠지만 오일, 기름이라는 거는, 천연가스라는 거는 이제는 지구상에선 엄-, 점차적으로 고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신에너지를 개발할 수밖에 없고 해외에서는 특히나 해당되는 에너지를 사고 팔고 하는 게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당근마켓에서 파워레저를 구매한다. 이것만 보어도 알 수 있죠. 한국과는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되는 파워렛저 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이 부분의 토큰을 통해서 확실한 상승 구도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근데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하방 압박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에스이씨, 이티에프 승인을 안 할 거다, 할 거다. 그러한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싸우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일월 십일로 결정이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나오기 전까지는 변동성은 확대될 수밖에 없는 코인 시장. 이러한 코인 시장에서 확실하게 실질적인 매수, 실질적인 수익을 갖고 오고 있는 해당되는 코인들이 움직임을 다시 한번 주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겠죠. 일월 십일 이티에프가 결정이 되었고 하방 압박을 받든 상승력을 받든 우린 그 전까지 확실한 수익 구간을 먼저 챙기면 되죠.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확실한 수익은 다시 한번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하든 단기 투자를 하든 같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수익 구조는 틀려질 수밖에 없어요. 파워렛저 코인이 삼 영업일 연속적인 상승력을 보여줬다. 근데 어제 날짜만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상승했다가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다시 끄집어 올렸죠. 왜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느냐? 변동성을 보여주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확실하게 고래들의 움직임이 고래들이 시장을 차지하고 있고 그 부분을 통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고래들의 물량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기 직전까지 고래들이 투자했던 거, 고래들이 매집했다는 그 부분을 우린 먼저 확인했다면 고래들이 매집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매도 시점을 잡으면서 수익 구간을 내고 나서 메이저 코인으로 옮겨 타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받고 우리는 확실하게 투자를 진행해야 됩니다. 엇갈린 전망이 나오고 있고 승인과 거부가 팽팽하게 걸려지고 있는 부분에서 변동성은 엄청나게 나오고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해소해 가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미래 에너지 거래 플랫폼인 파워렛저 코인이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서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차트만 보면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인 투자 관점에서 어디까지 걸어갈 수 있을지 그 모든 부분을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기본적 분석까지도 같이 한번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겠죠. 이 파워렛저 코인은 무조건 쉬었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쉬는 타이밍에 확실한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급하게 매수할 필요도 없고 급하게 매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안정적인 비중 관리하면서 단기 포트와 장기 포트를 따로따로 직접 잡아드릴 거니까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여기가 칠백팔십 원이었죠. 여기 라인까지 다시 한번 하방 압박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 관점을 맞으면서 추가적인 추세가 어디까지 흘러갈 수 있을지, 그리고 이 파워렛저 코인이 어떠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이것부터 먼저 체크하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파워렛저 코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하나씩 하나씩 문자로 직접 넣어드릴 거니까 매수와 매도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문자를 먼저 받아보시고 카톡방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도 받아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매매하셔도 절대 늦지 않는다는 거 제가 늦지 않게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